에스겔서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십구 주 십자가를 전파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신실한 종들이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처럼 많이 십자가에 대해 전파해 왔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들은 후에도 왜 그들의 생명에 변화가 없습니까? 우리는 이 문제에 가장 큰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실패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보도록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 바울은 형제님들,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탁월한 말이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었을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몹시 떨었습니다. 내가 나의 말과 선포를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그 영과 능력을 나타내면서 한 것은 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구절들에서 우리는 세 가지, 곧 바울이 전한 메시지, 바울 자신의 인격, 바울이 메시지를 전한 방식을 봅니다. 바울이 전한 메시지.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입니다. 그가 전파한 내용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이것 외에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이것이 마땅히 우리의 메시지와 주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잊어버린다면 얼마나 많은 것을 잃어버리겠습니까? 좋은 메시지는 가지고 있으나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분배하지 못하는 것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는 중요하지만 그 메시지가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주지 못한다면 우리의 일은 대부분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일의 목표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을 전파함으로 사람들이 그것에 감동하고 회개하며 우리가 전한 것에 동의하기는 하지만 그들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갖지 못한다면 그들은 여전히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목표는 사람들을 스스로 회개하게 하는 것이나 그들의 생각 속에 영향을 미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그들 안으로 분배하여 그들이 생명을 얻고 구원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르침을 다른 사람들의 생각 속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들이 되어 생명을 다른 사람들의 영 안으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한 메시지가 좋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생명을 다른 사람들 안으로 전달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합당한 통로들인지 아닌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 자신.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생명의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그가 전한 메시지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낳았습니다. 그가 전한 것은 십자가의 말씀이었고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에 대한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 안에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약함, 두려움, 떨림, 자기 확신이 없음, 자신을 전적으로 쓸모없다고 생각함, 이런 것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라고 말했으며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참으로 자신을 향해 죽지 않았다면 주님의 생명은 결코 여러분에게서 다른 이에게 흘러갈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전하기는 쉽지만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으로서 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 아니라면 그는 십자가의 말씀을 전할 수 없으며 십자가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없습니다. 바울이 메시지를 전한 방식. 바울의 메시지는 십자가였습니다. 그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었으며 그는 십자가의 방식으로 십자가를 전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영으로 십자가의 메시지를 전한 십자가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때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십자가이지만 우리의 태도, 우리의 말, 우리의 느낌은 우리가 십자가를 전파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바울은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탁월한 말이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은 십자가의 말씀을 말합니다. 바울은 말과 지혜의 탁월함으로 십자가를 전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말과 선포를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그 영과 능력을 나타내면서 한 것은 이것이 십자가의 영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는 지혜요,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어리석은 말을 전할 때 우리는 어리석은 모양, 태도, 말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은 그가 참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었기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영과 십자가의 태도로 십자가를 전했습니다. 바울의 체험은 우리가 실패하는 원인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전한 메시지는 좋을 수 있으나 우리는 우리가 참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인가를 주님의 빛 가운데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영과 말과 태도로 십자가를 전합니까? 메시지는 나쁘지 않은데 왜 사람들이 생명을 얻지 못합니까? 이것은 틀림없이 전파자의 실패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는 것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 자신에게 십자가의 체험이 없고 십자가의 영이 없다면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생명을 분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없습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생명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일이 실패하는 이유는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십자가를 주려고는 하지만 우리 자신 안에 십자가가 없음을 깨닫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연사가 청중들의 생각을 이해하고 크고 진지한 생각을 가지고 그들에게 교리를 이해하게 하지 않고 체험을 추구하게 한다 할지라도 청중들은 그 순간만 감동될 뿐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그들에게는 여전히 이론만 있을 뿐 체험은 없습니다. 우리는 은방울을 굴리는 듯한 우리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청중들을 감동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들이 그 순간에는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준 것은 단지 생각이나 교리가 아닌지 또는 우리가 여전히 그들에게 생명을 줄 필요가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생각이 우리를 이전 일의 공허함을 회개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존재 안으로 깊이 뿌리내릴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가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한 그 십자가에 우리가 못 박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하는 십자가를 우리가 먼저 짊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분배하기 원하는 그 생명을 우리가 먼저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하는 십자가가 날마다 우리의 생명 속에서 체험되는 십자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한 메시지가 지속적인 효과를 가지려면 그것은 먼저 우리의 양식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야 하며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움직임에는 십자가의 흔적이 있게 될 것입니다. 몸에 주 예수님의 낙인이 찍혀 있는 사람들만이 주 예수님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책자는 전화 일육공공 삼일구일 혹은 한국복음서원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전자책은 리디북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